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파주시 파주어울림센터 1층에 있습니다. 오늘은 파주시 여성 창업 플랫폼 꿈마루 여성 커뮤니티 센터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외관상으로도 이렇게 큰 규모의 공간인 게 느껴지시나요? 내부는 과연 어떤 시설일지 제가 한번 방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와 함께 가보시죠. 꿈마루 센터? 생소하신 분들이 있을 거라 생각되는데요. 꿈마루 센터에 대해 간략하게 말씀드리자면요. 파주시 꿈마루 센터는 경기도 여성 창업자를 위한 플랫폼 서비스 공간입니다. 경기도 내 예비 여성 창업자, 초기 여성 창업자, 아니면 평소 창업에 관심이 있는 분들이라면 회원가입을 통해 다양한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입구에 보시면 어느 공간들이 마련되어 있는지 알 수 있는데요. 교육실, 상품 촬영실, 상담실, 공용사무실 이렇게 나누어져 있네요. 그럼 들어가 볼게요. 들어오면 먼저 보이는 공간이 공용사무실 및 커뮤니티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14명의 인원이 사용할 수 있는 널찍한 공간으로 쾌적하게 이용하실 수 있어요. 그 옆에는 사무실 및 상담실이 있고요. 파주시 꿈마루 센터에는 창업 전문 매니저가 상주해 꼭 창업자가 아니더라도 창업에 관심이 있는 분들이라면 언제든지 상담을 받을 수 있습니다. 물론 초기 여성 창업자분들 역시 도움을 받으실 수 있답니다. 그리고 상품 촬영이 가능한 상품 촬영실 공간과 장비까지 마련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연간 창업교육 및 행사를 다양하게 진행하는 교육실이 있는데요. 24명의 인원을 수용할 수 있는 공간으로 창업에 관한 모든 것이 시작되는 공간이라 볼 수 있겠죠? 파주시 꿈마루 센터에서는 창업 단계별로 받으실 수 있는 다양한 프로그램을 준비하고 있다는데요. 창업교육 프로그램 원데이 클래스가 준비되어 있다고 합니다. 이외에도 다양한 분야에서의 교육과 컨설팅을 예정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꿈마루 홈페이지에 접속해 회원가입 후 현재 진행 중인 다양한 교육 및 행사 프로그램을 보실 수 있고 신청까지 가능하다는 점, 창업으로 가는 길 어렵지 않죠? 네, 오늘은 파주시 꿈마루 센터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꿈마루는 꿈의 정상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파주시 꿈마루에서는 예비 여성 창업가들의 꿈을 펼칠 수 있도록 예비 여성 창업가들을 위해 위와 같은 다양한 업무 공간을 무료로 대관해주고 또 창업 교육도 실시하고 있습니다. 경기도 파주시 여성 창업 플랫폼 꿈마루에서 여러분들의 꿈을 키워나가 보세요.